안녕하세요, 코비입니다. 캐나다에 오려고 준비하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운전이라고 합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저 코비가 캐나다 스탑 사인의 종류와 주의할 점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캐나다에서 운전하기 이 탄으로 비보호 좌회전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. 캐나다 운전이 한국과 다르다고 느끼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비보호 좌회전이 아주 흔하다는 점인데요. 많은 분들이 좌회전 신호가 없는 곳에서 좌회전을 언제 어떻게 하는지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신호등이 세 칸으로 아예 좌회전 신호가 없거나 신호등이 네 칸이라 하더라도 좌회전 신호가 꺼진 상태에서는 어떻게 좌회전을 해야 할까요? 정지선에서 조금 더 앞으로 나가서 좌회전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가 맞은편에서 오는 차가 없을 때 초록색 또는 주황색 신호에서 좌회전을 하면 됩니다. 비보호 좌회전을 할 때 꼭 주의해야 할 점은 주황색 신호라 하더라도 반대편 직진차들에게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주위 상황을 살피지 않고 좌회전을 시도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. 실제 몇 년 전 제 친구가 주황색 신호에 좌회전을 하다가 상대편 직진차와 부딪히는 사고가 났던 적이 있었는데요. 경찰이 오더니 주황색 신호를 보고도 그대로 좌회전한 제 친구 과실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전 그때까지 주황색 신호일 때 좌회전하면 된다고 알고 있다가 경찰이 하는 얘기를 듣고 너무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. 보통 캐나다에서는 이런 비보호 좌회전이 일상이기 때문에 직진차들이 주황색 신호가 바뀌는 걸 보면 상대편 좌회전하는 차를 위해 먼저 서주는 게 기본 매너인데요. 간혹 속도를 줄이지 못하거나 아니면 혼자 빨리 가려고 주황색 신호에 더 스피드를 내어 달리는 매너 없는 운전자들도 있기 때문에 좌회전을 시도할 때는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합니다. 만일 이와 같이 좌회전을 하려고 정지선 앞으로 이미 나와 있는 상황에서 빨간색 신호로 바뀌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럴 땐 상대편 직진하는 차가 오지 않는지 확인한 뒤 당황하지 말고 좌회전하면 됩니다. 왜냐하면 이런 상황에서 비보호 좌회전하려고 정지선 앞으로 나와 있던 차와 다른 쪽 차선의 차들이 충돌하는 일이 없도록 신호등이 몇 초의 여유를 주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누구나 내 차가 정지선 앞에 나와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좌회전할 수 있게 기다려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위의 상황과는 반대로 내 차 뒤에 좌회전을 하려고 기다리는 차들이 많은데 좌회전 신호를 받고 안전하게 진입하고 싶다는 생각에 상대편에 오는 차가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기다리고 있으면 뒤에 차들이 빵빵거리거나 경우에 따라 안 좋은 소리를 대놓고 할 때도 있어요. 그럼 상대편 차량과의 거리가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뒷차가 빵빵거린다고 무리해서 좌회전을 해야 할까요?
앞서 말씀드렸지만 비보호 좌회전에서 사고가 날 경우 대부분 좌회전 차량의 과실로 보기 때문에 절대 무리해서 운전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사고가 났을 때 뒷차가 대신 보상을 해주는 건 아니니까요. 정말 신경 써야 할 점이 너무 많죠. 상대편 차와 어느 정도 거리일 때 좌회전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, 어떨 때는 운전하고 가는데 갑자기 무리하게 비보호 좌회전을 하는 차 때문에 당황스러울 때도 있고 그래요. 하지만 며칠만 운전해 보시면 아, 이런 거구나 하고 쉽게 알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leftturn signal이라는 사인이 부착되어 있는 곳에서는 비보호 좌회전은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좌회전 신호가 들어왔을 때만 좌회전이 가능하니 유의하셔야 합니다. 캐나다 운전이나 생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